아는 지인한테 최대한 연락해서 군대 간다고 거짓말 쳐보자. 괜찮아요? 음, 괜찮지 얘들아. 방제 바꾸자고? 네, 군대 갑니다. <laughs> 베키 한번 불러볼까? 응, 베키야 진짜 급하다. 어, 듣고 왔다. 통화 잠깐 걸어볼게요 여러분들. 베키야, 나 진짜 큰일났어.
네. Why?
나 내일 군대 가.
<gasps> 에?
진짜로. 병무청에서 문자 왔어.
만우절 아니에요?
지금 사람들 댓글 보니까 진짜로. 그러니까 아니 나 진짜 코로나 때문에 연기됐다가 진짜 가는 거거든? 갑자기 풀려가지고 나 진짜 내일 군대 가.
어, 근데 코, 코로나 근데 아직도 근데 좀 위험할 텐데 근데?
모르겠어. 지금 그 그건 풀렸더라고. 신검 받는 것도 풀렸고 이번에 군대 가는 것도 풀렸더라고.
어,
나 그래서 내가 갑자기 군대 가게 됐어. 강제니?
갑자기.
나 원래 내가 굴삭기 기능병을 갔거든? 저번에 신청을 했어. 나 이제 오케이 하냐?
어, 저도 많이 당황스럽거든요?
나 내 이제 우리 편의점 더 오케이 하냐? 나 지금 그래서 멘타 나왔거든 방송에서 지금? 나도 놀랬어 진짜.
맞아?
맞다니까? 베키야, 다른 사람도 통화해야 돼가지고 너랑 계속 통화하고 싶은데, 음 그래서 나한테 마지막 할 말 좀 해봐.
네. 네.
마지막으로.
형 잘 갔다 와. 다치지 말고.
음, 사실 몰카야?
어, 맞.
<laughs> 겁나 귀엽네 정말. 겁나 귀엽네. 자, 다음 분 몰카를 또 누구한테 할까? 어, 다리님한테 한번 해볼까? 우리 그림팀한테? 다리님 진짜 중요한 건데, 어, 가능? 잠깐만, 됐어. 진지한 분위기 얘들아. 다니야.
네.
다나, 다나. 이게 말이 돼?
네.
내가, 내가, 내가 사실 어이가 약간 없는 게 뭐냐면, 지금 내가 사실 코로나 이전에 군대 신검 받고 내가 이 굴삭기 특기병으로 지원했단 말이야.
네. 네.
근데 이게 갑자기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원래 싹 다 멈췄어. 원래 가는 건데 내가 이월 달에 가는 건데, 그래서 내가 지금 구면제 받았다고 그러는 거고 사람들한테는 일단은 모르는데, 근데 이게 갑자기 군대를 가게 됐어 또.
네.
마하반야 바라밀타신.
진짜 거짓말 아니고 이 만우절 날에 병무청한테 연락 왔어. 이거는 진짜 카톡으로.
만우절인 줄 알고 방송 들어갔는데.
어.
헐.
아, 나 진짜 나도 만우절인 줄 알고 나도 만우, 만우절 장난인가 병무청이?
어?
그래서 앞으로 이번 달이 마지막으로 일하는 날인 것 같아.
세상에.
진짜 만우절 같지 느낌이. 와, 나도 만우절 같아 인생이. 어. 음, 사실 다니님 말고 아까 전에도 다른 스트리머분들에게 다 연락하고 그랬거든. 그래서 마지막으로 연락 딱 하고 끊으려고 이제.
네.
이 년 뒤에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그동안 고마웠고, 음, 좀, 좀 당황스럽지.
와.
다나?
마하반야 바라밀타신경.
다나? 다나?
이 년 뒤에 봅시다.
<laughs> 그래, 다나, 나도 너한테 할 말이 있어. 나 진짜 너무 슬프지만 이거 다 만우절이야.
와, 다행이다.
<laughs> 이걸 다 얘기를 하네? 사실 몰카야?
어, 맞아.
왜 그래?
아니, 속았던 게, 아니, 채팅창에서도 자꾸 그러니까.
어. 어. 그치? 이것 때문에 지금 다 속았어, 사람들. <laughs>
아니, 나는 만우절이면 보통 방송을 일단 들어가요.
어.
방송을 하나 안 하나 봐요.
어, 어.
방송 중인데 채팅을 봐요.
응.
보통 채팅창에서는 다 웃고 있단 말이야.
어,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은 근데 근데 다, 다 왜 대한이
우리 방송은 좀 달라. <laughs> 우리 방송은 좀 달라. 어, 단합이 잘 돼, 이럴 때는. 이럴 때는 진짜 잘 돼. 어.
와, 다나 부러진다.
어, 귀여워지지, 단합. <laughs> 평소에는 안 되는데, 이럴 때는 잘 돼. 우리가 단합 잘 되는 게 딱 두 가지가 있는 게, 아, 세 가지가 있는 게, 첫 번째가 매운맛이고, 두 번째가 나 괴롭힐 때고, 세 번째가 상대 놀릴 때야. 초민아, 왜?
이님!
왜?
저한테도 전화 안 하세요!
너 뭐?
저한테 왜 안 했어요?
원래 잔인을 하고 너 할라 했거든?
아.
근데 너가 딱 방송에 왔어.
아.
망했어.
그러면은 다시 해요.
어.
제가 받아드릴게요.
아, 나 내일 군대 가. 이 정도면 웃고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이 정도면 웃고 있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laughs> 나 군대 가니까 좋냐? <laughs>
<laughs> 메이님 군대 간다.
이런 미친아. <laughs> 누노 부를까? 누야, 좀 급하다. 응. 누노님 한번 부르자. 응, 진짜. 진심이다. 좀 가능? 야, 얘들아, 준비됐냐? 누노.
음, 네, 여보세요?
군대를 가게 생겼어.
어?
삼 일 뒤에.
삼 일 뒤에 갑자기 군대를 간다고요?
지금, 아, 진짜 이거 만우절 같지? 아, 만우절 아니고, 진짜. 나 진짜 너무 억울해.
잠깐만.
나 진짜, 사람들이 만우절을 하는데, 응.
매상 군대를 간다고요?
사람들 다 당황했어.
매상 어떡해요? 아니, 지금
사람들 다 보고, 나보고 이 년 동안 잘 꺼지래. <laughs>
요즘 매상 일이 많네.
최악의 사태인데, 진짜, 이거는? 다른 사람들이랑도 통화해야 돼가지고.
아, 그럼요. 당연하죠.
응. 누노, 그동안 고마웠다.
어, 매상 힘내요.
누노, 마지막 나한테 할 말이 있어? 끝내야겠다, 이제.
아, 매상 정말 정말 재밌는 분이셨어요.
이거 다 몰카야, 이 바보야.
네.
<laughs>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왜?
음, 음.
진짜로 가시는 거예요?
마지막까지 유튜브 영상 올리고 갈 거예요, 요링님 찍은 거. 음.
<laughs>
<laughs> 가기 전에 요링님 자장가 듣고 가야겠다. 군대 가기 전에. <laughs> 너무 감사했어요, 요링님. 요링님, 저, 요링님,
저도요.
사실 만우절이에요.
어?
<laughs> 너무 귀여우신 거 아니에요, 형님? 아니, 형님 너무 잘 쓰는 거 아니에요?